오늘 백이십이 편의 핵심은 예루살렘입니다. 예루살렘이라는 단어들이 곳곳에 등장하고 있고요. 또한 그 표현들을 다양하게 이야기합니다. 일 절에 여호와의 집, 구 절에 하나님의 집, 이 절에 성문, 오 절에 심판의 보좌, 그리고 칠 절에 성과 궁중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즉 예루살렘을 지칭하는 표현들이 곳곳에 등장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지난번에 살펴본 대로 백이십 편부터 백삼십사 편까지 성전을 향하여 순례의 길을 떠나는 사람들의 노래가 열다섯 개의 시편으로 이어지는데, 오늘 본문은 이제 그 험난한, 그죠? 백이십 편 멀리 떨어져 있는 거처에서 예루살렘을 향하는 그 순간 속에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어려움 가운데 백이십일 편은 하나님께서 그들의 삶을 지키시고 보호하시는데 주무시지도 않고 졸지도 않고 그들의 순례 여정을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백이십이 편은 이제 드디어 예루살렘 성문에 도착한 겁니다. 그러니까 성전 안에 들어간 것은 아니지만 예루살렘 성문에 도착하여서 이제 그가 무엇을 이야기하냐면 예루살렘이 어떠한 성인지를 이야기하고 있고 그 성을 위하여 평안을 위해 기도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특별히 예루살렘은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는데 그 의미는 바로 다윗이 이 다윗, 그죠? 예루살렘을 점령함을 통하여서 거기에 정치와 종교의 중심지가 되었다는 겁니다. 즉 최종 판결이 예루살렘에서 있었고요. 그리고 예배가 그곳에서 드려졌기 때문에 아주 중요한 측면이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더 나아가 이 예루살렘에서 가장 놀라운 사건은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피 흘려 죽으신 십자가의 사건이 있었다는 것이죠. 그러기에 오늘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안을 위해 기도하는데, 구약 시대에 살아갔던 그들은 예루살렘을 위하여 기도하였고요. 그 다음에 신약 이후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은 바로 교회를 위해 기도해야 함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왜 예루살렘이 그렇게 기도의 대상이 되어야 하는가? 어떠한 도성이기 때문에. 그리고 왜 기도해야 되는지 함께 살펴보며 우리 또한 교회를 위해, 평안을 위해 기도하는 우리의 삶이 되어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첫 번째로는요, 일 절부터 이 절에 이 예루살렘은요, 기쁨의 도성이었습니다. 오늘 보니까요, 사람이 주변의 사람들에게 이야기합니다. 여호와의 집에 올라가자. 그때 내 마음이 너무나 기뻤다는 것입니다. 혼자 예루살렘으로 향하는 것이 아니었다는 거죠. 나 혼자 순례의 길을 걸어갔던 것이 아니라 똑같이 예루살렘을 향하여 순례의 길을 걸어갔던 그들과 함께 예루살렘 성문에서 만난 거예요. 어, 함께 예배하러 갑시다. 그 소리를 들을 때 너무나 기뻤다는 거죠. 왜냐하면 먼 타국에 왔을 때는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들이 거의 없었거든요. 아, 나 혼자 예배하나? 나 혼자 예루살렘을 향하여 나아가나? 그렇게 생각했는데 대부분 많은 사람들이 타국에서 떠날 때 아마 그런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아, 나 혼자 이렇게 힘든 여정을 통해서 예루살렘을 향하고 있었나 했는데 주변을 돌아보니까 아닌 거였던 거죠. 같이 예루살렘의 성문을 향하여서 가면서 아, 우리 함께 예배하러 갑시다. 그 소리를 들었을 때 누구보다 시인은 기뻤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즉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예배하러 가는 그 순례의 길이 어렵고 힘든 일은 있었지만은 그 안에 기쁨이 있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강요된 예배는요, 은혜가 되지 못하고요, 강요된 예배는요, 오래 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제 아버님 목사님이시기 때문에 반강제로 그냥 예배를 드린 경우였거든요. 고등학교 때까지 전혀 은혜가 되지 않았습니다. 예배가 은혜가 되지 않아요. 예배가 지루합니다. 내가 왜 나가야 되는지를 전혀 몰랐습니다. 그러나 군대 이후로 예배의 소중함을 알았거든요. 아, 이래서 예배하는 거였구나. 그러니까 예배는요, 억지로 끌려 나오면은 도대체 은혜가 되지 않는 것입니다. 오늘 시인은 이야기하기를 그렇게 억지로 끌려 나온 것이 아니라 정말 기쁘다는 거죠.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이 기쁨이 오늘 우리 가정 위에, 우리 자녀들에게 동일하게 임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쁨으로 나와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스가랴 선지자는요, 예, 스가랴 팔 장 이십 절로 이십삼 절에 이와 같은 예언을 하는데요. 어떠한 예언입니까? 길게 내용은 이야기하고 있지만은 예, 이방인들이 이제 예루살렘을 향하여 나아가고 있는 예, 순례의 여정을 걸어가는 그들을 향하여서 어, 저도 함께 예배하면 안 될까요? 저도 함께 예배하기 원합니다. 라는 그 소리를 예, 듣게 된다는 것이죠. 이것은 언제 이루어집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을 통하여서 각지에 모든 흩어져 있던 자들이 예루살렘으로 향하여 예배할 뿐만 아니라 이제 그 일이 궁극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은 바로 사도행전입니다. 사도들을 통하여서 이 유대인들에게만 임하였던 그 예배의 기쁨이 이제는 이방인에게로 확장되어짐을 통하여서 이 스가랴의 예언이 어떻게 합니까? 성취된 것입니다. 이방인들도 아, 우리도 하나님 만나고 싶습니다. 우리도 하나님 예배하고 싶습니다. 라는 그 일들을 하나님께서 이루어내신다는 것입니다. 예, 특별히 예, 우리 성탄절에 한 가정이 오고 주일날 또 이렇게 오셨는데 그 아내 되시는 분이 이야기하기를 이거는 정말 나는 하나님 예수님은 잘 모르겠지만 하나님이 계시는 것 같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예, 남편분이 예, 교회를 전혀 모르는 분인데 주일날도 예, 계산을 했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아, 어저께는 토요일이지. 그래, 오늘은 주일이지. 그래서 깨어가지고 일어나서 나오는 게 쉽지 않은데 남편이 먼저 일어나가지고 오늘 주일인데 교회 가는 거 아니냐고. 그래서 함께 나와서 예배드리고 예, 교회 열심히 나오, 나오기를 함께 예배하면서 등록을 해버리셨습니다. 그리고 송구영신 예배 때도 나오신대. 완전히 기적 아닙니까? 이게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거든요. 그 일을 오늘 이 스가랴 선지자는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그 모든 일들은 예루살렘에 국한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전혀 모르는 사람들에게도 그 일들을 이뤄내실 것이라는 거죠. 그게 하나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그래서 그 안에는요, 기쁨이 넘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 그리고 이어지는 내용은요, 그 기쁨이 넘칠 뿐만 아니라 그곳은 하나님의 영광이 머무르는 놀라운 도성임을 삼 절부터 오 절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영광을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느냐? 삼 절에는 잘 짜여진 성읍 같다. 이것은 부족함이 없다. 완전한 보호와 안식을 준다. 영원한 피난처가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예루살렘에 거하는 모든 자들에게 부족함이 없고 안전한 보호와 안식을, 피난처로서 완벽한 피난처가 될 것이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지 건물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그 예루살렘 성전 안에 임하신 하나님의 영광이 그 일을 이루어 내실 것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는요, 오늘 본문에 사 절에 이스라엘의 전례대로 그리로 올라간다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전례대로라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각지에 흩어져 있는데 일 년에 세 번은 반드시 올라와야 합니다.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유월절, 칠칠절인 오순절, 그리고 수장절인 초막절, 때로는 장막절이라고 얘기하겠죠. 그 절기에 하나님을 예배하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앞에는 기쁨으로 잔하는 마음으로 오지만 결국에는 사 절 말씀에 그들이 할 수 있었던 근거는 바로 여호와의 명령이 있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하나님의 예배하는 것이 명령이기 때문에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 일을 하는 데 있어서 나아가는데 중요한 것은 명령이기 때문에 그 일을 하는데 중요한 것은 그 안에 무슨 마음이 담겨 있느냐, 사랑의 마음이 담겨 있다는 거죠. 명령을 하셨는데 아무리 명령해도 예, 억지로 끌려 나오면요, 은혜가 되지 않습니다. 예. 저도 명령을 하시거든요. 아버지께서. 야, 집에 있지 말고 예배에 나와라. 예. 저는 주일만 가기를 원했거든요. 근데 주일만 나갈 수 없어요. 수요예배 나와라, 금요일 나와라, 새벽 예배 나와라. 아주 귀찮아 죽겠는 거예요. 근데 그것이 명령이기 때문에 그 일들을 했는데 제가 얘기했어요. 그러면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 얘기했으니까 예수님께서 돌아가셨으니까 안식 후 첫날인 주일만 내가 예배하겠습니다 라고 얘기했거든요. 안 통하는 거죠. 아니다. 수요일도 나오고 <laughs> 금요일도 나와야 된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령을 하셨습니다. 세 번은 꼭 나와야 된다. 그리고 안식일을 지켜라. 근데 그들이 명령 때문에 했던 사람들은요, 그 안에 기쁨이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명령이지만은 그래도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배했던 자들은요, 또 다른 은혜가 있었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오 절에는요, 거기에 심판의 보좌를 두었다고 얘기합니다. 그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이 각지에 흩어져 있습니다. 각 지방에 여러 가지 법원들이 있는 것처럼 지방 법원이 있어요. 그러나 가장 큰 일은 어디서 합니까? 서울에 있는 대법원에서 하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각지에 흩어져 있다가 문제들이 있어요. 소송을 했습니다. 그 문제가 해결되지 않을 경우는 최고 의결기관인 예루살렘에 와서 이것에 대한 문제를 풀어갔다는 것이죠. 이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의 삶 속에서 가장 가치 있고 가장 최고의 기준이 되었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러한 예루살렘을 위해서 시인은 기도한다고 얘기합니다. 육 절부터 구 절의 내용은 기도의 내용이에요. 이렇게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가 있는 이곳을 향하여 나는 기도한다. 여기 평안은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샬롬이죠. 샬롬. 이 샬롬은요, 하나님의 뜻 안에 있을 때에만 가능한 샬롬입니다. 왜냐하면 이 샬롬의 의미는요, 전쟁이 없어야 합니다. 그리고 잘 먹고 잘 살아야 합니다. 내부적으로나 외부적으로나 갈등이 없어야 합니다. 이것이 진짜 샬롬이거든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를 보면요, 이렇게 세 가지가 다 함축적으로 일어났던 일들은 거의 대부분 없었습니다. 전쟁이 없고 잘 먹고 잘 살고 내부적으로나 외부나 갈등이 없었던 그 날이 거의 없었다라는 것이죠. 아마 다윗과 솔로몬 때 말고는 다 대부분 이 샬롬을 제대로 누리지 못하였습니다. 그러나 이 샬롬은요, 하나님께서 주관하실 때 이 일들이 반드시 일어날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우리가 이야기하는 형통이라는 단어들이 반복되어지고 있죠. 육 절의 형통, 칠 절의 형통. 이 형통은 우리가 얘기하는 세상적인 뭐 잘 먹고 잘 살고 아무 일도 없는 형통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요셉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요셉의 삶을 하나님께서 형통케 하셨더라. 요셉의 삶이 어디에 있을 때 형통했습니까? 감옥에 있을 때요. 어디에 있을 때요? 노예 때 형통했다는 겁니다. 도대체 이해가 되지 않죠. 그러니까 이 형통의 뜻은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하고 계시고 동행하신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진짜 형통의 의미라는 거죠.
그것을 위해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 속에 이 예루살렘에 참된 평화와 기쁨과 전쟁이 없고 잘 먹고 잘 사는 내부와 외부적으로 그 평안을 누리는 그 때가 거의 없지만, 거의 없었으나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하고 계시다면 주님 우리 안에 참된 평안이 있을 줄 믿습니다. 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왜 평안을 위해 기도하고 있을까요? 그 이유가 팔 절에서 구 절에 나오는데 형제와 친구들을 위해서 이 평안이 계속되어지길 원하는 것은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리의 삶 속에 방해받지 않기를 원했다는 겁니다. 즉 외부로부터 오는 그 적의 침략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예배가 무너지지 않기를 간절히 간구했다는 거예요. 편안하게 방해받지 않고 하나님을 예배하러 오는 그 모든 길 위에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실 것을 믿고 간구하며 기도하고 있었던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이제 시인은요, 이 예루살렘의 평안을 위해 기도했지만 이제 우리는 어디를 위해 기도합니까? 바로 예수님께서 피로 값주고 사신 교회의 평안을 위해 우리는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사단은요, 이 마지막 때에 어디를 무너뜨리느냐? 바로 성도들이 기도하러 모이는, 함께 모여 교제하는 그 모임의 공동체를 어떻게 해서든지 파괴하려고 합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분열시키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이 평안을 위해 기도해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 마지막 때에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러 모인 이 공동체가 무너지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의 교회를, 내 삶을 지키시고 보호하여 달라고 간절히 간구하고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마지막 때 사단이 하는 일은 바로 그 일이거든요. 아무 솔직히 큰 문제로 교회가 분열되고 나눠지는 것이 아니라 작은 문제로 나눠지고 쪼개지고 박살이 납니다. 오늘 우리는 마지막 때에 사단이 교회를 무너뜨리고 분열시키는 그것을 하는 것을 우리가 염두에 두며 마지막 때에 우리 성도 한 분 한 분 이 공동체가 주님 안에서 건강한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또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고아와 과부와 연약한 자들을 또한 지역을 섬기는 공동체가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마지막 때에 주님 빛과 소금을 그냥 감당하는 그런 교회가 되게 하시고 그런 지체 한 사람 한 사람이 주님 내가 되게 하여 달라고.
간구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이어지기 간절히 소망합니다.